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양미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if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If 함수로 3개 이상의 조건을 처리하는 다중 if에 대해서 보려 합니다. 기본적인 if 함수는 먼저 숙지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현재 기본 함수를 잘 모르겠다면 if 함수로 조건에 따라 다르게 처리하기라는 강좌를 한번 먼저 보시고 그리고 이 강좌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재는 177페이지에 섹션 5번의 여섯 번째 강좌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If 함수의 기본 공식은 if의 괄호 안에 인수가 3개가 오게 되죠. 첫 번째 조건을 지정하고 그 조건에 만족한다면 두 번째 참일 때 할 일, 그렇지 않다면 거짓일 때 할 일을 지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if 함수를 이용하면 두 가지 조건을 처리를 해낼 수 있는데요. 조건이 3개, 4개로 늘어나게 되면 if 하나로 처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if 안에 if를 중복해서 지정하는 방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조건이 3개라면 if로 일단은 조건 첫 번째 조건을 처리를 하고요. 그래서 조건이 A와 동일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랬을 때 하고 싶은 일을 지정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면 여기로 오겠죠. 그러면 B와 C의 조건을 또 나누게 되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 조건에 해당하는 B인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이 조건에 만족한다면 이거를 실행하겠는데 그렇지 않다면 또 세 번째 조건이 C이냐라고 물어봐야 되지만 A도 아니고 B도 아니라면 마지막은 비교 하나마나 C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는 바로 그냥 거짓에 해당하는 조건을 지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세 가지 조건을 처리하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건의 개수만큼 if를 추가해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 두 개의 조건일 때는 한 번의 if를 쓰고 있죠. 세 개의 조건이면은 한 번, 두 번의 if를 쓰고 있죠. 왜냐하면 마지막에 한 번은 비교를 할 필요 없이 그 외에 모든 것이 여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경우의 수가 n번이면 n-1번의 if를 써서 처리를 하면 되겠다라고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건이 4개라면요. 그럼 3번의 if를 주겠죠. 그래서 if로 첫 번째 조건을 처리하고 거짓일 때, 그렇지 않다면 두 번째 조건을 처리하고 그렇지 않다면 세 번째 조건을 처리하는데 마지막 그 외 모든 거는 네 번째 조건이 되겠죠. 그래서 조건이 4개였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의 if를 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건에 따라서 if 조건식 참 거짓이라는 요 공식이 반복해서 들어와서 처리를 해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셀의 점수가 있는데요. 그 점수가 80 이상이면은 우수를 지정하고 80에서 60 사이면 보통을 주고 60 미만이면 노력을 표시하려 합니다. 조건이 하나, 둘, 세 개이죠. 그럼 n-1번의 if니까 두 번의 if를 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if 먼저 조건으로 80 이상인지 물어보네요. 그러면 우수를 찍고 끝날 건데 그 뒤에 그렇지 않다면 거짓일 때 할 일이죠. 80보다 크냐에 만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로 온 거니까 당연히 80 미만이라는 전제하에 그럼 이번엔 60보다 크냐고 물어본 거죠. 이거에 만족한다면 80보다는 작으면서 60 사이인 값들이 해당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그때 참일 때는 보통을 찍고 60보다 작은 모든 데이터는 노력을 찍겠다라고 표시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if를 실행하면은요, 끝에 닫는 괄호의 개수가 동일해야 되는데 if가 두 개면 닫는 괄호도 두 개, if가 네 개면 닫는 괄호도 네 개, 이렇게 괄호의 개수를 맞춰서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래쪽에 수미양가 다섯 가지 경우를 체크하고 있네요. 다섯 가지 경우면 네 번의 if를 주면 되겠다. 먼저 생각하시고 차례대로 하나씩 비교해 나가시면 됩니다. 가장 큰 값부터 작은 값 순으로 비교하시거나 작은 값부터 큰 값 순으로 비교하시거나 이렇게 차례대로 지정하시면 되는데 먼저 A의 2가 90 이상인지 큰 값부터 비교를 해봤어요. 맞다면 수를 찍고 그렇지 않다면 이번에는 90보다는 작다는 전제하에 80보다 크냐라고 물어보죠. 그렇다면 우를 넣어줘. 근데 그렇지 않다면 80보다 작다는 데이터가 해당하겠죠. 80보다는 작으면서 그러면 60보다 70보다 크냐 물어봅니다. 그렇다면 미를 찍겠어. 근데 그렇지 않다면 당연히 70보다 작은 값만 여기로 올 수 있겠죠. 그래서 70보다는 작으면서 60 사이이냐라는 효과를 내는 거죠. 맞다면 양을 주는데 그렇지 않다면 또 조건을 여기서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 이때 더 이상 조건이 없죠. 60 미만인 모든 거 이거는 굳이 내가 체크할 필요 없이 가라고 바로 입력을 하시면 그 외에 모든 값이 여기에 해당하게 됩니다. If가 4개니까 뒤에 닫는 괄호가 하나, 둘, 셋, 4개가 표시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엑셀에서 직접 수식을 만들어 볼까요?
시트에 입력된 데이터를 보시면 F열에는 평균이 들어있고요. 그 평균을 이용해서 평가를 구할 건데 평가는 80 이상이면 우수를 주고 80 미만이면서 60 사이면 보통, 60 미만이면은 노력을 주려 합니다. 우수, 보통, 노력 조건이 3개니까 2개의 if를 주면 되겠다라고 먼저 생각하시고 equal I 함수 목록이 나타나죠. 그 중에 if를 더블 클릭합니다. If 괄호까지 완성이 됐다면 조건식을 먼저 주겠죠. 조건은 평균이 80 이상인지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평균이 들어있는 F의 4셀을 클릭하시고 크거나 같다 80을 직접 입력합니다. 이게 조건식이죠. 조건이 끝났으면 콤마를 눌러서 두 번째 인수인 참일 때 하고 싶은 일을 지정하죠. 평균이 80 이상이라면 우수를 찍을 건데 문자 열이니까 쌍따옴표를 열고 우수라고 찍어줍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인수 참일 때 할 일이 다 끝났으면 콤마, 세 번째 할 일 거짓일 때 할 일을 지정하는데 그런데 그 뒤로 우수가 아니라면 노력이나 보통 또 두 개의 조건으로 나뉘게 되죠. 그래서 또 한 번의 if를 지정합니다. I하고 넣었을 때 나타난 목록에서 if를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하시고 똑같이 평균 셀이 대상이니까 F의 4셀을 클릭하고 크거나 같다 60이라고 조건을 줍니다. 이때 F4가 60보다 크냐라고 물어보는 건 당연히 앞에 지정한 80보다 작았기 때문에 거짓인 조건을 실행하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80보다는 작으면서 60 사이이냐라고 물어본 효과를 내게 됩니다. 콤마 그렇다면 참일 때 하고 싶은 일로 따옴표 여시고 보통을 넣어줍니다. 문자 열이기 때문에 쌍따옴표 안에 묶었고요. 그리고 콤마 한 다음에 거짓일 때 하고 싶은 일을 지정하는데 우수가 아니고 보통도 아니면 노력밖에 없죠. 그러니까 마지막은 비교 하나마나 당연히 60 미만이니까 바로 그냥 거짓이라면 노력을 넣을 거야 라고 넣어줍니다. if가 두 개니까 뒤에 닫는 괄호도 한 개, 두 개. 개수가 동일해야 된다 했네요. 그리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완성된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셀에도 동일한 수식을 복사하기 위해 채우기 핸들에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고 더블 클릭해서 수식 복사를 실행합니다.
이번에는 학점을 구하는데 학점은 수, 우, 미, 양가 5가지 경우니까 4번의 if를 주겠다 생각하시고 equal if 수인 조건을 먼저 찾아보려 합니다. 그래서 F의 4셀이 대상이다. F4를 클릭, 크거나 같다 90을 먼저 넣죠. 콤마를 넣어서 3일 때 할 일은 수를 넣을 거야 라고 쌍따옴표 열고 수를 지정했습니다. 콤마, 그렇지 않고 거짓이라면 또 한 번의 if를 지정하죠. if 그럼 이번엔 F4셀이 80보다 크거나 같냐 라고 크거나 같다 80 하고 넣었습니다. 콤마 맞다면은 우를 넣을 거야. 또 콤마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그럼 또 조건이 지정해야겠죠. if 다시 가고요. F4셀을 다시 클릭하시고 이번에 조건은 크거나 같다 70보다 크거나 같냐. 콤마 맞다고 하면은 미를 줄 거야. 그리고 콤마를 구분해 주시고 거짓이라면 그렇지 않다면 또 한 번 if를 넣고 이번에 또 F4셀이 클릭 크거나 같다 60보다 크거나 같은지 지정합니다. 콤마 맞다면 양을 넣을 거야 라고 쌍따옴표 열고 양을 넣어주고 콤마 그 외에 모든 거 그럼 60보다 작은 값밖에 안 남았겠죠? 그러니까 마지막은 비교 하나마나 바로 그냥 가인 값을 넣어주자. If가 1개, 2개, 3개, 4개니까 닫는 괄호도 1개, 2개, 3개, 4개 해서 개수를 맞춰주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네, 5가지 조건을 처리한 if 문이 실행이 됐습니다. 채우기 핸들의 포인트를 맞춰서 얇은 십자가가 됐을 때 더블 클릭해서 나머지 셀에도 동일한 수식을 복사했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